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 목장성경 공부로 레위기 오 장부터 칠 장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교안을 보시면 오 장 앞부분에 해당하는 그 성경 구절만을 제가 올려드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제가 그 성경 구절을 안 올려드렸어요. 이게 요새 이제 세 장을 살펴보다 보니까 성경 구절을 올리게 되면 설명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적어서 그냥 맛배기로 앞부분만 딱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그냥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지나가는 그런 형식으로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오 장에 들어오시면 첫 부분은 그 앞에서 있었던 사 장까지 있었던 속죄제사에 대한 이어지는 설명입니다. 아, 그래서 이 속죄제물에 대해서 이렇게 쭉 보면은 앞부분에 어떻게 되냐 하면, 아, 속죄제사를 드려야 하는 네 가지 예를 설명합니다. 뭐 이렇게, 어, 이, 그 첫째 보면은 일 절에서 거짓 증언한 경우, 또 이 절에서는 아, 뭐 죽음, 들짐승이나 그 죽은 시체들이죠. 그 죽은, 아, 죽음에 닿았을 경우에 부정하게 된 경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제사를 드려야 되고, 삼 절에서는 어떤 사람에게 부정한 것이 있었을 때 그것을 몸에 닿아서 부정하게 된 경우, 또는 이 사 절에 갔으면 아, 입을 생각 없이 놀렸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헛된 맹세한 그런 경우를 살펴볼 수 있죠. 이럴 경우에 이제 암양이나 암염소로 속죄 제사를 드려야 한다라고 그렇게 쭉, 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저기 육 절에 보시면 주에게 속건 제물을 바쳐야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어, 이게 내용상으로 보면 속죄 제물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 왜냐하면 바치는 것이 암컷이거든요. 근데 뒤에 가서 십사 절 이후에 나오는 그 속건제에 대한 규례를 보시면 속건제는 아, 순양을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 앞부분에 그 나오는 순, 아, 암양, 암염소는 평민에게 죄가 있었을 경우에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순, 아, 암양, 암염소를 바치죠. 이건 속죄 제물이거든요. 그래서 그 육 절은 아, 내용상으로 보면 속죄 제물로 보는 것이 맞고요. 그리고 저희 그 개역 개정을 보시면 거기에도 거기에는 그냥 속죄제를 드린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 장 십삼 절까지는 그 속죄 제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다가 십사 절부터 이제 속건제를 이야기하는데, 이 속죄제는 sin offering입니다. 그죠? 근데 속건제는 guilt offering 또는 trespass offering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비슷하게 속죄제와 비슷하게 실수로 죄를 저질렀을 때에 그것을 깨닫는 대로 드리는 그런 제사입니다. 근데 이게 적용되는 경우가 이 속죄제하고 사실 좀 어, 비슷합니다. 그래서 간혹해서 보면은 혼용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육 절에서 우리가 그 이, 이 새번역이 속건제물이라고 적은 그 내용하고 그하고 비슷한 맥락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 그 이 속건제사도 속죄제하고 마찬가지로 죄를 어, 저지른 경우에 반드시 드려야 하는 제사입니다. 번제나 화목제나 곡식제는 voluntary로 드리는 거죠. 근데 속죄제, 속건제는 아닙니다. 근데 속죄제하고 속건제가 뭐가 다르냐 보면 내용을 이렇게 잘 이렇게 읽어보시면 속건제에서는 제물을 드리면서 거기에 되는 해당되는 벌금이나 보상이 추가되는 것을 봅니다. 십육 절에도 보시면 바쳐야 할 것의 오분의 일을 보탰다고 되어 있고요. 십오 절에도 보면 순양을 값을 이제 제사장이 매겨주어요. 그래서 그 제물의 값에 해당하는 그 값에 이십 퍼센트를 더해서 벌금으로 되든지, 또 어떤 사람에게 잘못했을 경우에는 피해 보상을 하는 것이 따라가야 됩니다. 그것이 이제 속건제가 속죄제하고 조금 다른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제물도 보면 속건제는 순양입니다. 근데 속죄제는 암양이나 암염소였죠. 근데 그걸 보면 이 속건제에 해당하는 그 죄가 조금 더 serious하지 않았을까라고 그렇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십육 절에 그 지-, 어, 벌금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육 장으로 넘어가면 그 이 피해 보상을 해야 된다라는 속건제에 관한 규정들이 쭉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육 장 초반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 장에 이어서 이 속건제사를, 아, 설명하는데, 보시면 이웃의 피해를 주었을 때는 이웃에게 올바른 보상을 해야 된다라고 그걸 규정합니다. 그죠? 그게 뭐냐 하면 아, 두 가지 목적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피해를 끼친 이웃에게 올바른 보상을 함으로써 관계를 바르게 하는 목적이 있고요. 그리고 그것이 또, 아, 하나님께 드려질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는 그 목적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육 장 칠 절까지 전체 모든 제사에 대한 어떤 드리는 이유, 드리는 때를 규정하는 그러한, 아, 아, 내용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했다면, 그 다음에 육 장 팔 절 이후부터는 다시 반복되는 걸 보실 겁니다. 다시 번제, 곡식제 드릴 때 규례가 다시 나옵니다. 왜 그럴까? 앞부분에는 아니었는데, 어, 조금 이미 언급했는데 왜 또 나올까라는, 그거는 이게, 어, 자세히 보면은 내용이 비슷한 것 같지만 조금 다른 각도에서 접근하는 겁니다. 이 육 장 칠 절까지는 금방 말씀드렸듯이 그러한 어떤 제사를 언제 왜 드리는지를 설명했다면, 육 장 팔 절부터는 그 드려지는 제물을 어떻게 하면은 바르게 다루고 바르게 먹고 바르게 버리는가라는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규정을 합니다.
근데 그 육 장 구 절에 보시면 그런 말씀이 나오죠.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이, 이 이어지는 규례들이 쭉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육 장 이 뒷부분부터 나오는 규례는 제사장들에게 하는 그러한, 아, 말씀이라고, 아, 그렇게 제사장들에게 적용되는 내용이 대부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받아들여서 행하는 사람들이 주체가 달라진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그 육, 번제에 대한 규례를 설명하시는데 하나 더 이렇게 우리가 눈여겨본다면 구 절에서, 어, 그 제단 위에 불은 계속 타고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거를 타고 있게 만드는 사람은 제사장이죠. 그러니까 제사장이 이렇게 지금 불을 계속 꺼지지 않도록 지켜야 되는데, 그럼 이 불이 뭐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하나님이 계속 계시고, 그리고 그 제사장들은 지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된 자세를 유지해야 된다라는 그 말씀을 하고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십팔 절하고요, 이십칠 절에 이렇게 보시면 이 제물을 만지는 사람은 누구든지 거룩하게 된다라는 말씀이 십팔 절에 나오고, 이십칠 절에도 보면 제물로 바쳐진 그 고기에 닿는 것은 무엇이든지 거룩하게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뭐냐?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구별되어서 바쳐진 물건은 거룩한 물건입니다. 그죠? 그리고 그 거룩한 물건에 손을 닿은 사람은 거룩하게 되는 거죠. 그게 출애굽기에 삼십 장 이십구 절에 나오는 말씀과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께 구별된 것에 접촉하게 되면 거룩하게 됩니다. 근데 부정한 것에 닿게 되면 정했던 것이 부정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방향이 하나님께로 가면 정해지고 반대로 되면 부정하게 되고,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하게 된 것에 닿으면 부정해진다는 말은, 말씀은 이 민수기 십구 장 십일 절에서 나오는 말씀과 연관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십삼 절에 보시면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제사장이 바치는 곡식제물은 모두 불태워야 된다. 아무도 그것을 먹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돼 있죠. 그 화목제나 곡식제 중에 일부 바쳐진 것 말고 태운 것 나머지는 제사장하고 다른 그 화목제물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도 먹을 수 있는데, 제사장이 바친 곡물은 어, 다 태워야 돼요. 왜 그럴까요? 이것은 제사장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지위 때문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 눈에는 백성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을 보시는 거죠. 그리고 백성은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장은 중간에서 하나님을 대표하기도 하고 백성을 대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신분이었기 때문에 백성이 드린 제물을 먹어도 됐습니다. 근데 제사장이 하나님께 드릴 때에는 이거는 백성을 대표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개인 신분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드린 그 제물이기 때문에 이거는 다 바쳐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바친 제물은 먹지 못하게 돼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시면은 이해가 쉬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칠 장으로 넘어오시면은요. 아, 칠 장에서는 그 뒤에 앞부분은 이제 속건제를 드리는 규정이 나오고 뒤로 가면 아, 화목제가 나옵니다. 그죠? 근데 거기에 십일 절 이후에서 보면 화목제를 드리는 세 가지 경우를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감사의 뜻으로, 그게 십이 절이죠. 그 다음에 십육 절에 보시면 두 가지가 같이 나옵니다. 어떤 아, 서약을 했어요. 하나님한테. 서약을 한 그것을 지키려고 드리는 것이 화목제가 될 수 있고요. 그냥 또 하나님께 그냥 바치고 싶어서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왜 구별하는가? 아, 이 제물을 먹는 규정이 좀 다릅니다. 이제 보시면은 감사제로 드리는 것은 그날 다 먹어야 됩니다. 그 십오 절에 나오죠. 그날로 먹어야 된다고 나와요. 그리고 이 나머지 서약한 경우나 드리고 싶어서 드릴 때에는 그 다음날 먹어도 돼요. 그 다음 날까지만 먹으면 됩니다. 사흘째까지는 가면 안 되고요. 그래서 이 화목제도 이 드리는 목적과 의미에 따라서 그 음식을 다루는 규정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화목제에서 잘, 살짝 그 여러분 이해가 안 되는 그 내용 같은 게 나오죠. 십삼 절에 보시면 감사의 뜻으로 드리는 화목제사의 제물에는 누룩을 넣어 만든 빵도 곁들여서 바쳐야 된다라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이게 좀 헷갈리는 게 이 장에서 우리 십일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주에게, 나 주에게 바치는 곡식 제물이든 제물은 어떤 것이든지 누룩을 넣지 않은 것이어야 한다. 나 주에게 살라 바치는 제사에서 어떤 누룩이나 꿀을 불살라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돼 있죠. 십일 절하고 지금 이 칠 장 십삼 절이 뭐가 다르냐 하면, 누룩을 먹은, 넣은 빵을 하나님께 가지고는 올 수 있어요. 근데 그걸 태우지는 못한다는 거죠. 지금 이 빵은 태우는 빵은 아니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아, 이 장 십일 절의 내용하고 이거하고 구분이 좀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이거 왜 다른 말 하지? 라고 오해하시지 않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이십 절에 백성에게서 끊어지게 하여야 한다라는 말씀이 나오죠. 이게 무슨 의미인가? 요 의미는요, 아, 좀 심하지 않은 것부터 심한 것까지 의미가 다를 수 있습니다. 어, 작은, 어, 좀 약한 것에는 하나님 예배하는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 선택받은 민족이죠. 근데 거기서 배척되어지는 그 경우도 있고요. 때로는 돌로 쳐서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백성에게서 끊어진다라는 그 의미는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십삼 절에 보시면 칠 장에 그 피와 기름은 못 먹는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 그 이십삼 절에는 기름 먹지 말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육 절에 보시면 그, 그 뭐냐, 피를 먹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기름기는 왜 안 되느냐? 이건 기름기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의 가장 좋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하나님께 바쳐져야 되는 부분이라서 먹으면 안 되고요. 피를 먹지 못하는 경우는 음, 이거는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말씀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생물의 생명이 바로 그 피 속에 있기 때문이다. 피는 너희 자신의 죄를 속하는 제물로 삼아 제단에 바치라고 너희에게 준 것이다. 피가 바로 생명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죄를 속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는 생명을 상징하고 그 피로 죄를 속하기 때문에 피는 먹지 못하고, 아, 그렇게 정하게 되는 그런 용어로 사용하지 먹지는 못하게 되어 있다는 걸 이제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 절에 여러분 보시면, 음, 그 제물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죠? 흔들어 바친다. 이게 무슨 뜻이냐? 아, 이건 실제로 흔든다를 흔들어서, 어, 바치는 동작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레위기 십사 장에 가서 보시면, 아, 이렇게 흔들어서 바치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는, 어, 설명이 안 나, 안 나와 있고요. 그냥 그렇게 바치는 동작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 민수기 팔 장 십일 절에 보시면, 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 흔들어 바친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을 흔들어 바칠 수는 없죠, 전체를. 이거는 하나님께 드려진다라는 상징적인 표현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흔들어 바친다라는 말에 한 두 가지 정도의 의미가 실질적인 액션 또는, 아, 상징적인 의미로 사용되어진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겠죠. 예, 그렇게 해서 오늘, 아, 이 레위기 오 장부터 칠 장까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잘 이렇게 목장 식구들과 하나하나 나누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해 주세요.